둘 다 앉아보면 돼요?
어, 앉아봐.
아, 무너질 것 같은데. 둘 다 불편해요.
이게, 이게 높이가 다른 게 아, 둘 다 불편해요?
네.
이런 의자를 써봤, 써봤어요?
체형이 좀 큰 사람들은
릴렉스 체어 아니면 저거 낮은 것만 쓰니까
음.
불편해요. 난 둘 다 많이 불편. 이게 더 불편해.
수입을.
아, 그냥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 잠깐.
어.
잠깐만. 돌, 돌, 돌.
어.
야, 돌 깔아야지, 밑에.
야야야야, 그건 아니지. 확 접혀버리는데요? 이게 엉덩이가 딱 들어가는 순간 이렇게 어, 확 들어오는데 이 내가 야구공이 되고 어.
야구 글러브처럼. 헬리녹스는 어떤데?
벌집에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
벌집 들어가는 느낌.
헬리녹스는 안 그래, 안 그렇죠. 근데 불안해요, 뭔가.
보는 사람도 불안해요.
빨리 내려와요. 그 불안하잖아.
언제든지 주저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위험해. 리셋 안 돼요. 내려와요. 편하죠?
어, 근데 진짜 편하긴 편하네요.
어, 내 편하다 했잖아.
쟤, 쟤보다 다르다.
저희 전에 오늘 마무리 드려요.
편하죠?
네.
느낌은?
어, 근데 저는 기울어진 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왼쪽. 안 닿이는구나.
안 닿아요. 아, 닿인다, 닿인다, 닿아요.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편하죠?
네, 편해요.
작은 거 로우도. 그것도 편하고.
편해요. 음.
비틀어진 건 못 느끼겠고.
됐네. 사가세요.
어, 당첨!
당첨.
아, 제가 일전에 헬리녹스 swivel chair를 한번 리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헬리녹스 swivel chair를 단독으로 리뷰한 게 아니라 그 중국산 유사품 swivel, 그걸 이야기하려고 그때 헬리녹스 체어를 마지막으로 한 것 같은데, 사실 헬리녹스 swivel 같은 경우는 출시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헬리녹스 본사에서 제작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swivel이 제가 뭐 편하다고 많이 추천을 했었는데 저희 회원들 중에 구매를 못 하시고 계셔서 그냥 중국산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유사품. 이거 선뜻 보면 몰라요. 이거 헬리녹스 유사품입니다. 유사품. 체어원 유사품. 폴대 방식을 사실 헬리녹스 폴대 같은 경우는 신뢰가 있잖아요. 신뢰가 있다. 그래서 저렇게 하나로, 어, 이렇게 하나로도 잘 버틴다.
근데 얘들은 자신이 없었겠죠. 부러질 수 있다는, 버틸 수 있다는 자신이 없었겠지. 그래서 두 개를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도 좌우 대칭을 정확하게 만들어놔서 비틀리는 느낌이라던가 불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그 우리 구독자분께서 어, 또 유사품을 하나 갖고 오셨어요. 리뷰 한번 해봐라, 어떠냐. 근데 의자 괜찮습니다. 얘는 유사품 중에도 가격이 조금 비싸요. 좀 비싼 제품이라서 마감이라든가 가방의 품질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이거 잘 못 보세요. 이게 무엇이냐? 이거 체어 엑스라지입니다. 엑스라지. 이 구독자분께서 야, 여기 한번 앉아봐 그래서 갖다 주신 거예요. 저도 처음 봤어요. 높이가 거의 선셋만 합니다. 이 허벅지 높이가. 근데 등받이가 없어. 어, 등받이가 없다. 여기는 딱 선셋인데, 근데 선셋보다 요 허벅지에 다임이 좀 있습니다. 근데 어... 자동적으로 공손해지는 이 의자 저는 안 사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그 체어원 엑스라지 진짜 궁금하면 앉아봐요. 나중에 앉아보고 사시, 사셔도 됩니다. 나는 안 살 거야. 자, 그리고 하나 중요한 걸 빼먹었습니다. 저 중국산 헬리녹스 유사품, 그러니까 헬리녹스 유사품의 중국산, 이 뭐야 이게? 중국산 헬리녹스 유사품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건 뭐 사실 이거 구독자분께서 갖다 주실 때 헬리녹스 유사품 중에 꽤 비싼 가격대였어요. 앉아봐라, 어떠냐 이야기해달라. 그래서 갖고 왔는데 잘 보세요. 자, 제 다리를 들게요. 이렇게, 음, 이렇게. 자, 하중이 여기 많이 실려 있죠. 음. 이거 헬리녹스 체어 원. 음, 자, 다리 들게요. 우와. 어. 어. 다 똑같아요. 다 앞으로 넘어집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끝!